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이제 그 시리즈별로 세트를 모으고 있는데, 아들이 좋아했던, 그리고 저희 아들처럼 초등학생들 좋아했던 우리 그 인사이드 아웃 2에 나왔던 캐릭터죠. 이 캐릭터 현재는 3종밖에 없어요. 하나가 더 있었는데 도저히 그거는 뽑을 수가 없어요. 슬픔이었던 것 같은데 슬픔이는 도저히 이거는 가지가 않아요. 거기까지 구석까지 가지가 않아서 아쉬워요. 그것까지 뽑았으면 4종이었을 건데 좀 아쉽죠. 그래서 제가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3종 세트를 모았으니까 혹시 궁금해하실 분 있으면 요 인사이드 아웃 2 캐릭터 정말 잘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잘 만들었죠. 정말 섬세하게 잘 만들었어요. 인사이드 아웃 첫 번째, 그리고 두 번째. 정말 승질 잘 내고 있어요, 이 친구. <laughs> 머리 불났어, 불났어, 큰일 났어, 어떡해요. 다리 봐요. 엄청 짧아, 팔도 짧고 머리만 엄청 커요. 머리 불났어 아주 그냥. 세 번째, 이 귀여운 약간 원숭이 고릴라 같이 생긴 오랑우탄이라 해야 되나 생긴 정말 이 친구도 너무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 총 3종 인사이드 아웃 캐릭 요거였고, 그 옆에 있던 요 친구를 제가 뽑았어요. 1,000원이 남아서 뭘 할까 하다가 요 친구를 뽑았는데 서비스로 당첨이 됐죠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뽑기 전에는 도대체 얘는 뭔데 여기 들어있을까 했는데 요 뒤에를 보니까 브롤스타즈, 제 아들이 잠깐 했던 게임에 나왔던 캐릭터인데 아들도 잠깐만 해서 이름 정확히 모르겠대요. 하지만 여기 사실 인기가 좀 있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은 요 친구죠. 이 3종 세트. 요 3종 세트 보신 분도 있겠지만 이게 뭐냐, 3D 키링이에요. 이렇게 그냥 보면 책자처럼 생겨있지만 요거 이렇게 누르면 짜잔 이렇게 나오죠. 멋있죠. 우주 달나라인가요? 어딘지 모르겠어요. 여기 이름이 보면은 뭐라고 써 있어요. 근데 영어는 전 별로 안 좋아해서 아시는 분 해석해 보시고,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우주를 정복해서 달나라인지 어딘지 모르겠지만 정복한 그 모습을 담은 거예요. 정말 언젠가 우리나라 실제로 이런 3D나 장난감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가는 날이 오겠죠. 두 번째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악어. 봐보실까요? 짜잔, 요렇게 악어, 악어가 아니라 공룡, 쥬라기 월드를 형용한 3D 같아요. 이게 정말 멋있는 게, 표현을 잘한 게, 여기 물, 냇물이 흐르고 물 마시는 공룡, 여기 화산 폭발하는 거, 그리고 이제 여기서만 뜨는 게 약간 뭐 약간 둘리 엄마처럼 생긴 그 티라노사우루스인지 누군지 잘 모르겠지만, 그리고 여기 있는 나무 돌 그 돌 산이라 그래야 되나요? 옛날에는 돌산 같은 게 많았죠. 표현되어 있는 모습이고, 이렇게 두 번째고, 세 번째 요거를 아들이 보고 좋아했었는데 짜잔, 축구입니다. 축구. 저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사실은 축구 여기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이 공이 만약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은 더 좋았겠지만 그냥 그림만 있어 조금 아쉽긴 해요. 이건 다른 걸 보면 이렇게 공룡도 그렇고 여기 보시면 그 달 모양, 뭐 지구 달 이런 거에 사람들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왜 축구인데 그림만 공도 안 움직이고 골대만 이렇게 나와 있는지 조금 이게 아쉬워요. 이게 만약에 공이 움직이거나 아니면 여기 사람이 여기처럼 있었으면 좀 더 실감나고 멋있을 건데 약간 이거는 3D가 2.5D 같아. 2.5D 이런 공룡처럼 이렇게 3D, 우주 이것처럼 이렇게 3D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, 그리고 이제 한 제가 오늘 또 가서 보니까 세네 가지가 더 있는데 도저히 그것도 현재로서는 뽑을 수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 또 뽑으면은 같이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.